설상가상이라는 말이 있지요. 눈설, 위상, 더할 가, 서리상 그러죠. 날씨가 추운데 그 위에 또 서리가 덮였다는 거예요. 그 말을 놓고 뭐라, 설상가상이다. 엎친 데 덮쳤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죠. 어려움도 있지요. 시련도 있지요. 그런데 이 시련이 올 줄을 알기는 알지만은 좀 뜨문뜨문 오면은 좋겠는데, 그런데 시련이나 어려운 일은 꼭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진 에스겔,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에 침략해 와가지고 이스라엘의 인재들을 다 잡아갔어요. 그러면 이제 그 뒤부터는 뭔가가 좀 잘 되고 그러면 좋겠는데 2차 공격 때는 에스겔 같은 사람들을 또 잡아갔어요. 그리고 이제 한 10년 만에 또 침략해 와가지고 결국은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게 됐지요. 갈수록 태산이었다. 지금 현재 에스겔이 이제 제사장의 일을 시작해야 될 그 시기가 됐는데, 그런데 성전이 아닌 이방 나라에 와서 제사장이 뭐 할 일이 있어요? 그 가운데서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는 절망 가운데 있었다 그 말이죠. 그 절망의 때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찾아오셨어요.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하나님이 에스겔을 찾아왔어요. 절망 중에 있을 때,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중에 있을 때, 무기력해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면은 그때부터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시면은 절망적 상황이 변하여 희망이 된다. 아멘입니까? 절망의 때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는데, 그런데 두려움이 변하여 담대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말씀을 선포하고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